자, 반갑습니다. 네, 단타튜브입니다. 2019년 12월 5일 네, 아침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 같아요. 네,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글로벌 시장 일단 살펴보면 어제 이제 다우지수가 0.53% 상승으로 끝났죠. 고가가 0.82%까지 올라갔다가 이거를 유지하지 못하고 밀렸습니다. 네, 이거를 유지하지 못하고 밀렸었는데, 일단은 재료는 미중 무역협상 1단계 합의가 근접했다라는 재료였어요. 우리가 여기 봤을 때 트럼프가 어제까지만 해도 뭐라고 했었냐면, 미중 무역협상은 다음 대선 이후에나 진행될 것 같다라는 발언을 했어요. 이 미친놈 새끼가 이런 발언하면서 작사를 내놨죠. 그리고 나서 어제는 또 뭐냐? 예, 미중 무역협상 1단계 합의가 근접했다라는 이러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건 뭐 이랬다 저랬다 지금 네, 하는 그러한 모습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죠. 네. 뭐 관세 철회 문제에 대해서 일단은 뭐 관세가 계속적으로 발목을 잡았었는데, 이 문제가 이제 어떠한 경우가 나왔느냐, 조금 합의가 이제 근접했다라면서 이제 무역 협상이 합의가 되는 거 아니냐, 네, 이렇게 뭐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거 트럼프는 왜 이렇게 얘기했느냐, 트럼프의 전략 전술이다, 벼랑 끝 전술. 네, 이 새끼 벼랑에서 한번 떨어져 봐야 정신을 차릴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봐서는요, 이거 끌어올리는 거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예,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제 끌어올릴 거면 완벽하게 이거 갭 메우고 21선까지 완벽하게 돌파를 시키는 양봉으로, 장대 양봉으로 끌어올렸었어야 됐어요. 예. 0.53% 물론 많이 뛰었지만 중요한 거는요, 이게 꺾였다라는 거예요. 꺾였다. 뭐가 꺾였다는 거죠? 밑에 보시면, 예, 빨간색 검은색 꺾였죠. 예, 이탈했습니다. 단기 추세가 중기 추세 이탈했어요. 이거 어제 제가 그랬어요. 분명하게 이거 이제 꺾여가지고 회복하는데 오래 걸린다 라는 말씀 드렸죠. 어떠한 상황이냐면 앞전에서도 비슷한 경우 나왔어요. 장대 양봉으로 이틀 동안 내렸어요. 장대 음봉으로. 그러나서 양봉으로 한번 세우고 나서 또 한번 갭상승 양봉. 근데 이 갭상승 양봉이 앞서 떨어졌던 구간에 갭만 메우는 이러한 양봉이었단 말이에요. 그쵸? 이때도 뭐예요? 우리가 봤을 때 이 구간이었죠. 네, 저 빨간색 검색 이탈하는 자리. 그래서 이거 돌리는데 2주 걸렸어요. 3주 걸렸어요. 3주. 거의 한 달. 한 달 걸렸다는 거예요. 여기서 14리 못 올라와요. 이거 꺾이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제도 거의 이거 갭 메우는 위치의 양봉이었지, 이게 본격적으로 와, 밑에서 꼬리 달고 와서 이거 올라간다. 천만의 말씀이요. 어제 이거 돌파하는 양봉 나왔어야 됐다니까요. 네.
이거 예, 이미 늦었습니다. 이렇게 뺐으면 안 됐어요. 이거는 예, 이렇게 뺐으면 안 됐습니다. 이 트럼프 미친놈의 새끼가 네, 그런 말을 했었으면 안 됐어요. 이게 늦었어요. 그럼 뭐예요? 미국은 이렇게 뭐 2주 3주 걸려서 올라간다 치더라도 우리나라 시장 다른 나라들은요 한 달 넘게 걸린다니까요. 이런 경우가 나와줘요 지금. 답답합니다. 나스닥 볼게요. 나스닥도 어제 이거 보시면 갭매우는 위치에서 양봉 나온 거잖아요. 20에서 올려놨는데 얘 같은 경우는 조금 살아있는 게 뭐냐, 오늘 장에서 보면 빨간색 검은색 이탈한 상황이에요. 한 상황인데 오늘 장에서 양봉으로 끌어올려버리면 이건 다시 한번 꺾여서 올라가는 자리예요. 그래서 오히려 다우보다는 나스닥이 훨씬 더 괜찮은 모습입니다. 양봉으로 쫙 끌어올려줘야 돼. 대신 그렇지 않고 이거 음봉으로 떨어진다? 얘도 이제 끝나는 겁니다. 이제 얘도 아시겠죠? 얘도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끌어올릴 자리에서 쫙 끌어올려줘야지, 안 그러면 네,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다우는 또 한번 밀릴 것 같습니다. 이거 네, 오늘장에 양봉 나오더라도 이게 오늘 뭐냐면 5일선이 이렇게 뭐 데드 크로스 나오는 구간이에요. 오늘장에서 나오는 구간인데 이거 5일선 저항 맞고 또 떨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음봉으로 쫙. 제 예상이 틀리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아무튼가 지지랑 27,300. 네, 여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꼬리 달죠, 여기. 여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나스닥, 네, 8,540이죠. 네, 이거 이탈했다 회복을 해놨는데 오늘장 양봉 나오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장 얘도 5일선 맞고 쫙 밀려버리면 끝납니다. 네. 다음은 8,290이에요. 나스닥은. 닥스 볼게요. 닥스, 네, 다행스럽게 얘는 좀 더 일찍 끝나서 네, 윗꼬리는 안 달았네요. 그나마 네, 다행스럽게 지지는 받고 있어요. 12,958, 960포인트에서 지지는 받고 있는데 얘도 이미 끝났죠. 끝난 지 오래됐어요. 얘는 끝난 지 오래돼가지고 아직까지 이제 단기 추세가 진짜로 이제 뭐 2, 3일 단기 추세가 바닥을 잡기는 잡았는데 완벽하게 이제 바닥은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얘도. 예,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구간이지 않느냐, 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얘도. 예, 12,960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환율 볼게요. 환율. 예, 어제 1190원 돌파했죠. 네, 외인들 매도 물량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제. 기술적으로. 예. 외인들 매도 물량 나올 수밖에 없고, 예, 지수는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예. 뭐 오늘 장이 1200원 돌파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좀 음봉으로 한번 밀고 1190원 구간에서 지지받을 것 같은데 오늘 장에서. 예. 어제 미국 쪽 올라갔잖아요 또. 예, 그렇기 때문에 1190원에서 지지받고, 네, 또 한번 이제 1200원 돌파 시도 나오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율을. 네.
일단 코스피부터 볼게요. 코스피 보시면 어제 다행스럽게도 이제 이 구간이죠. 딱 2060, 2060 선그어놓은 구간, 이 구간에서 이탈을 했다가 회복을 했어요. 다행스럽게 꼬리는 달아줬습니다. 2065 정도 되겠네요. 2065. 다행히 꼬리는 달아줬는데 아니면 이제 2040 가야 되는 거예요. 2037포인트 얘는. 얘도 근데 아직까지 바닥도 안 잡힌 상황이에요. 단기 바닥도 안 잡힌 상황이라서 시간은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이거 보세요. 이탈하고 나서 지금 11월 20일에 이탈했는데 지금 볼게요. 18일에 이탈했죠. 이탈 19일날 부터 이탈하기 시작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오늘까지 13, 13거래일입니다. 네. 3주 동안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이거. 근데 더 걸리겠죠, 이거. 이게 이렇게 벌어져가지고는 올라오는데 더 걸려요. 이렇다니까요. 미국 그러면 뭐예요? 다른 시장 개작살나는데 미국 빠지면 더 작살나요, 원래. 그런 겁니다, 지금. 그래서 오늘 장에서는 뭐 2064, 2065 여기가 될 것 같아요, 지지라인. 오늘 장에서 왜? 갭상승 나올 거니까. 근데 나오고 나서 이거 갭상승 많이 나오면 안 돼요. 많이도 안 나올 것 같아요. 5일선 근방까지 갔다가 또 밀려버릴 수 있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코스피. 5일선 근방까지 올라갔다가 뭐 2070포인트까지 갭상승 시켜서 2080포인트 올라갔다가 또 이거 쫙 밀어버릴 수 있어요. 윗꼬리 달고. 그쵸? 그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그리고 와서 지지받는 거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많이 올라갔더라도 2080이네요. 5분만 봐도 2080. 2080에서 뭐 윗꼬리 달 것 같아요. 일단. 코스닥 볼게요. 코스닥은 더 심해요. 네, 624 간당간당합니다. 이것도 오늘장 뭐 지키겠죠. 629 정도까지 최대 반등 5일선까지 네, 나가겠죠. 나갔다가 또 윗꼬리 달고 떨어질 겁니다. 그렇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상당히. 아시겠죠? 이거 돌리려면 제가 봐서는 돌리려면 더 빠져야 될 것 같아요. 한 600포인트, 607포인트까지 빠져야지 이거 돌리는 자리 나오지 않을까. 예, 진짜로. 여기까지 빠져야지 돌리는 자리 나올 것 같아요. 이거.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올라갔다고 좋아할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잘못하다가 오늘 또 크게 물릴 수 있어요. 아셨죠? 올라갔다고 좋아할 게, 와, 미국장 올라갔다, 우리 시장 올라가겠다, 돌격 앞으로 했다가 정군 퇴각하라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들?
그래요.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이에요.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둘 다 론칭이 되어 있고요. 네, 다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무료입니다. 네, 다운 받으시고요. 여기서 단타포착 들어가시면 12월 2일날 수익 내고 12월 3일날 손절했어요. 저도 네, 12월 4일날 어제는 뭐 했냐면 들어갔다가 수익구가 1% 구간에서 뺐어요. 네, 그래서 안 올렸습니다. 뭐 계속 이렇게 수익 나고 있다. 손절도 있지만 수익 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타포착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장 이슈에서는 여러분들한테 계속 이런 식으로 제가 수급 상황이랑 시장 상황이랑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수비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알아야 되는 주식 기초 자료들, 기법 자료들 올려드리니까 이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료 좀 업데이트 할게요. 안 올린 지 오래됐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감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다 눌러주신다면 좀 더 좋은 영상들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